써리가 2022년 안에 나무를 20% 더 늘리기 위한 작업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27일 써리시는 총 12,300그루의 나무를 심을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작년보다 증가한 수입니다. 더그 맥컬럼 써리 시장은 초록색의 포용적인 도시라는 우리의 비전에 깊이 헌신해주는 시민 여러분과 우리 직원들에게 감사하다며 공원 및 자연서식지의 관리자로서 우리는 지속 가능성과 미래 세대를 위한 유산을 쌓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작년 써리시는 나무를 구입해다 사유지에 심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총 4,000그루가 판매되는 성과를 올린 바 있습니다. 올해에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4,000그루의 나무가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러한 노력과 나무 관리 전략으로 써리시는 최근 3년 연속 세계 나무 도시 프로그램의 일원으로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. 이외 다른 지역들도 더욱 땅을 푸르게 가꾸기 위한 나무 심기에 돌입한 것으로 보입니다. 뉴 웨스트민스터, 올해 관할 구역 내 목표 지역에 2만 5천 그루의 나무와 묘목을 심을 것이라고 밝혔으며 밴쿠버시도 최근 약 10년에 걸친 장기 프로젝트를 통해 15만 그루의 나무 심기를 달성한 뒤 향후 수만 그루를 더 추가로 심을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